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 편 일 절에서 백이십일 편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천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십이 년은 어느 때보다도 마음의 평화와 관계의 화평이 필요한 때입니다. 예측 불허의 험난한 길이 예고된 이천십이 년입니다. 소용돌이 속에서 허우적거리며 한 해를 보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장소, 새로운 시간 속에 있지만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있는 것은 어제와 동일한 불안입니다. 이천십일 년과 연결된 불안입니다. 타인과의 화평은 꿈꿔볼 수도 없고 그냥 외면해보고 싶은 마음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늘 우리에게 적절하셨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시편 백이십 편 칠 절 말씀입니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너무나 오랫동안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에게 화평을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합니다. 그러나 듣는 이는 나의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늘 제멋대로 해석해버립니다. 그리고 싸우려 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것이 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있었던 일 아닙니까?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백이십 편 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부르짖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말하는 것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일입니다. 우리는 아주 단순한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수백 가지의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질문해, 질문하여 봅시다. 진짜 수백 가지일까요? 어느 날은 아주 단순한 문제가 되어버리지 않으십니까? 시인은 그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백이십일 편 일 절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그분에게서 도움이 온다. 여전히 수백 가지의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을 때 단순하게 하나님과 나와의 문제가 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을 주목해서 보아야 합니다. 특별히 지키심이라는 단어에 주목하십시오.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사 절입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니. 칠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나님 이천십이 년을 시작한 우리에게 아주 단순한 부탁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이야기하기 전에 어떠한 모습이어도 좋으니 나와 먼저 이야기해 주겠니? 라고 부탁하십니다. 나에게 시야를 고정해 주겠니? 라고 부탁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을 파도에 두면 해결은 보이지 않고 죽음만 보입니다. 그리야, 그러나 우리의 눈을 주께 고정하면 밤도 파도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새해 첫날 부르짖음과 주께 시선 고정을 결단해보면 어떨까요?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부르짖음과 시선 고정에 능한 한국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일 모든 교회의 예배 시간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시간, 그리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새해 첫날입니다. 주의 백성들이여, 주께 부르짖읍시다. 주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합시다.